게이트 열리고 십 경주 국산 삼 등급의 천팔백 미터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바깥쪽에서 칠 번 케이엔 골든킹, 안쪽에서는 이 번 라운더 퀄리티와 일 번 걸작원, 삼 번 성실인동 세 마리가 치고 나옵니다. 그 뒤쪽으로 사 번 더 페이버릿과 외곽의 구 번 베스트 토르가 선두권 바깥쪽에 따라붙었습니다. 선행은 가장 안쪽 일 번 걸작원입니다. 네 살짜리 암발 푸르칸 기수와 함께 걸작원이 선행에 나섰고 바로 옆에 라운더 퀄리티, 이 번 라운더 퀄리티가 이제 일 마신차 이 위입니다. 삼 위는 칠 번 케이엔 골든킹, 바깥쪽으로 구 번 베스트 토르가 사 위. 이렇게 네 마리로 선두그룹 형성돼 있고 이, 삼 마신 뒤에서 삼 번 성실인동과 팔 번 태평파이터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오, 육 위권 형성하고 있습니다. 중간 그룹에는 사 번 더 페이버릿, 그리고 육 번 머니가라, 그리고 하위권에는 십일 번 킹 아너와 오 번 비트러너, 가장 뒤쪽으로 십 번 굿니센이 뒤쫓습니다. 이제 뒷직선주로 중반을 넘어섰습니다. 경주 반 이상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 일 번 걸작원과 이 번 라운더 퀄리티 두 마리의 격차 사분의 삼 마신차까지 좁혀져 있습니다. 바깥쪽으로 칠 번 케이엔 골든킹과 구 번 베스트토르가 여전히 삼, 사 위, 안쪽에서는 삼 번 성실인동이 오 위까지 올라옵니다. 육 위는 팔 번 태평파이터, 그리고 관심을 모으는 구 번 베스트토르 바깥쪽 사 위권 계속해서 지켜가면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일 번 걸작원과 이 번 라운더 퀄리티 두 마리의 격차 계속해서 반마신차 유지됩니다. 여기에 칠 번 케이엔 골든킹과 구 번 베스트토르도 각각 반마신차 반마신차 좁혀나오면서 이 네 마리가 이 마신차 네 간격 속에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이제 일 번 걸작원이 걸음을 내면서 직선주로 격차는 이 마신차까지 벌어졌습니다. 일 번 걸작원과 함께 이 위 지켜내고 있는 이 번 라운더 퀄리티, 여기에 바깥쪽 칠 번 케이엔 골든킹도 계속해서 도전에 나오고 있습니다. 일 번 걸작원의 격차 크게 벌리면서 단독 선두, 이제 백오십 미터 남았습니다. 안쪽에서 등장한 사 번 더 페이버릿, 사 번 더 페이버릿과 바깥쪽에서 등장하는 오 번 비트러너, 이 두 마리의 이 위 접전입니다. 일 번 걸작원과 사 번 더 페이버릿, 바깥쪽 오 번 비트러너 세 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초반 선행을 잡았던 걸작원이 마지막까지 여유있게 선두 지켰고 이, 삼 위권에서 이변이 펼쳐지면서 사 번 더 페이버릿과 오 번 비트러너가 선전했습니다. 일 번 걸작원 단독 선두 사오마신차 앞섰습니다. 이, 삼 위 빠르게 좁혀졌습니다. 사 번 더 페이버릿과 바깥쪽 오 번 비트러너 두 마리가 머리차 복자의 접전 속에 그 뒤를 따랐고 십 번 굿니센 그리고 이 번 라운더 퀄리티.